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계속해서 마가복음 9장으로 갑니다. 오늘 이 시간은 9장 38절로 40절입니다. 마가복음 9장 38절로 40절 말씀. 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아멘. 옆에 분이 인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늘 은혜와 축복의 삶을 우리 성도님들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제일 큰 자가 누구예요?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 무슨 손? 문집사님 무슨 손? 무슨 손? 양손? <laughs> 겸손, 겸손한 심령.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또한 축복의 주인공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겸손한 믿음으로 연약한 지체들을 사랑으로 섬기시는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본문에 보시면은요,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요, 예수님 앞에 말합니다. 예수님, 어떤 사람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확 쫓아내는데요, 능력을 확 행하던데요. 예수님 앞에 보고했어요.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아, 그래? 그런데 예수님, 우리 조직으로 안 들어오는데요, 우리 지시도 안 받고요, 자기 멋대로 뭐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 와 그러던데요. 그래? 아, 무슨 사정이 있나 보지. 그래서 주님, 제가 그 사람한테 하지 마! 못하도록 내가 막았어요. 금했어요. 잘했죠? 이러는 거예요, 요한이. 이 제자들이, 요한이요, 자기들을, 예수님과 자기 제자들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 유쾌하게? 아니, 불쾌하게 마음이 불편하다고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자기들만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특권이 있다, 정통성을 지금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무슨 특허? 전매 특허 낸 것처럼 지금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은 그리고 다른 제자들이 자기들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의 능력을 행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고치고 또한 귀신을 쫓아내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No! 안 돼! 하지마! 하지마! 허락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거 참 이상하죠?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하고 그러한 시간을 가질 때 밑에 있던 제자들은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쳤어요, 못 고쳤어요? 문지사님? 고치지 못했어요. 제자들로서의 그러한 권위와 능력을 상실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에 속하지 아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합니다. 귀신을 쫓아냅니다. 힐링, 놀라운 치료의 역사를 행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제자들보다 뭐가? 믿음이요, 신앙이 더 좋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 믿음과 기도를 통해서 또한 많은 영혼들을 치료하고 고쳐주었다라는 거죠. 그럼 보세요, 지금 요한과 제자들의 반응은요. 야, 네가 뭔데? 왜 나서냐? 왜 나대냐? 왜 설치냐? 언제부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요한과 제자들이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과 능력을 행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어떻게 해요? 눈꼴 쉬어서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그 열심과 충성과 봉사헌신을 어떻게 해요? 못 봐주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의 모든 사역을 스톱, 막고 제어하고 그것을 제지하고 있습니다. 막았잖아요. 금했습니다. 당신 더 이상 그러면 안 돼. 우리 지시를 따라야 돼. 우리 말 들어야 돼. 이 사람이 왜 그래? 질서가 있어야지. 냉수도 순서가 있다라는데 당신 우리 소속으로 우리 팀으로 들어오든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지. 왜 혼자 독자적으로 이렇게 행동을 하느냐, 이렇게 막 나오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요, 이제 요한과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39절에 보세요. 39절에 뭐 하지 말라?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하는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40절 우리 다 같이요. 40절이요. 시작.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아멘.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누구 편? 우리 편이라는 겁니다. 같은 편이라는 겁니다. 그가 우리 소속에 들어오지 아니했을지언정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과 능력을 행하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냈다는 것. 그러면 우리 편이라고 지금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여기서 성도님들 아셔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은요, 그 사람도 우리 편이다, 우리에게 속한 사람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는 것을 왜 비방하느냐, 왜 비난하느냐, 왜 정지하느냐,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한 자다. 예수님이 분명히 선언하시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요한은요, 제자 요한은 예수님의 그 마음을, 예수님의 심정을 전혀 헤아리지 아니하고 이기적인 마음을 갖습니다. 이기적인 태도를 취합니다. 편협된 마음과 태도를 취하고 있다가 예수님 앞에 뭐 들어요? 칭찬받는 게 아니라 책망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께 지금 요한이 이기적인 신앙, 배타적인 신앙에 대해서 지금 책망, 꾸중을 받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성도님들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특별히 교회생활, 신앙생활하면서 상대방의 믿음에 대해서, 상대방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이러쿵저러쿵 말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신앙생활할 때도 이기적이고 배타적이고 나 중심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무조건 상대방을 매도합니다. 비난합니다. 비판합니다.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아니라는 거죠. 민수기 11장에 보시면은요, 영수기 말고 민수기 11장에 보시면은요, 이 모세가요 너무 힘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 달라, 물 달라, 뭐 먹고 싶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지쳤어요. 번아웃 됐어요. 힘들어요. 하나님, 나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어휴 그래 힘들어? 그래 내가 사람을 붙여줄게. 그러면 내가 70명의 장로들을 내가 세워줘서 너를 도와주게 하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모세에게, 야 모세야, 70인의 장로들을 다 회막 앞으로 소집, 콜, 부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70명의 장로들이 하나님의 그 회막 앞에 다 모였습니다. 근데 70명 중에서 딱 두 명이요. 1, 2, 두 사람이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그 회막에 나오지 아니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뭐라고요? 엘닷과 메닷. 엘닷과 메닷이라는 두 사람이 거기 모임에 참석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회막에 모인 그 68명이죠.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회막에 나아가지 않았던 두 사람, 누구예요? 엘닷과 메닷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는 것, 똑같이 임하게 됩니다. 그때 이 소식을 들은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알죠? 청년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말합니다. 모세요, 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이 내리지 않도록 그렇게 명하십시오. 요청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는 일을 막아달라고 이렇게 여호수아가 오바를 합니다. 지나친 그러한 액션을 취하는 거예요. 아직 여호수아가 혈기가 많았나 봐요. 뭘 몰라요. 그러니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여호수아야, 네가 나를 위하여 질투하느냐? 나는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영을 받고 선지자가 되길 원하노라. 모세가 얼마나 멋있어요. 이 정도 돼야 됐잖아요. 다른 사람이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고 성령의 은사를 받고 능력을 행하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요? 야, 수고 많다, 잘한다, 칭찬하고 위로하고 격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까짓게 뭘 잘났다고, 나보다도 못난 것이. 이러면 어떻게 해요? 그것은 온전한 교회 생활, 성도의 그러한 교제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보세요.
여호수아는 모세의 말을 듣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하고 똑같아요? 본문에 나오는 요한하고 제자 요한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모세는요, 그들이 70명, 68명뿐만 아니라 참석하지 못, 부득이한 사정이 있었나 보죠. 참석하지 못한 2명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해서 사명을 감당하고 직분을 감당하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섬기는 것을 지금 모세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 허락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와 예수님의 마음이 일맥상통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빌립보서 1장에 보시면은요, 사도 바울이요, 옥에 갇혔어요. 근데 바울은 그 옥에 갇혀서 매임과 고난과 괴로움 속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하는데, 바울의 고백이 뭐냐면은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요, 거칠애로 복음을 전하고 누구는 진실로 참으로 복음을 전하는데, 이 바울의 고백이 뭐냐? 나는 이렇게 복음이 전해지고 또한 저렇게 복음이 전해져도 나는 상관이 없다. 나는 그것 때문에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러한 아주 성숙한 믿음의 그 열린 마음을 가진 그러한 바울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성도님 생각해 보세요. 요한처럼 아니면 여호수아처럼 우리가 신앙생활, 교회 생활하면서 이기적인 마음과 생각과 편협된 편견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넓혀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을 넓혀야 됩니다. 넓혀야 돼요. 우리가 너무 속좁게 옹졸하게 편협된 시각을 가지고 편협된 신앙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절대 기뻐하지 않습니다. 물론 서로의 생각과 의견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 것이 틀린 게 아니라 그랬죠. 서로의 그 생각과 의견을 우리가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한국에 많은 교단들이 있고 교회들이 있고 목회자들이 있고 성도들이 있잖아요. 이 하나 된다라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어려워요. 나하고 틀리네? 틀린 게 아니죠. 다르죠. 다양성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을 인정하지 못할 때 거기에는 비난과 비판과 원망과 불평이 가득할 수밖에 없어요. 성도님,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교파가 다르고 교단이 다르고 교회가 다르다고 해서 내 신앙 스타일과 상대방과 다르다고 해서 상대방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거부하고 배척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 가지 뭐 예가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침례교 보세요. 침례교, 이 baptism, 침례교가 있어요. 그들은 세례라는 말을 안 써요. 침례, 물에 푹 담그다, 잠기다라는 그 βαπτίζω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침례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그들 성경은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이라 침례라는 씁니다. 성경 읽을 때도 세례가 아니라 침례로 읽는다니까요. 아주 고집이 세요. 대단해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자기 교단에서 침례교에서 다시 뭐 침례를 받아야지 그것을 인정해주는 이러한 경우도 있잖아요. 이게 뭡니까? 편협된 생각이. 아, 세례면 어떻고 침례면 어떻고 같은 뜻인데 그걸 왜 쓸데없는 걸 주장해? 세례 요한이면 어떻고 침례 요한이면 어떻고 그런 얘기 같죠? 연합 집회가 일어났어요. 갑자기 불이 났어요. 불이야 불이야. 한 사람이 막 뛰어나면서 외치며 소리칩니다. 불이야 불이야 빨리 피하라고. 연합 집회입니다. 예? 춘천도 연합 집회가 있잖아요. 감리교인들이요. 춘천은 감리교가 셉니다. 감리교 선교사들이 교회를 먼저 세웠기 때문에. 감리교인들이요, 불이 났다니까 한쪽에 다 모였습니다. 모여 모여. 주여 주여. 열심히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합니다. 감리교. 침례교인들은 야, 물속으로 뛰어들어. <laughs> 물을 좋아합니다. <laughs> 물속으로 뛰어들어. 침례교인. 루터교인들은 불은 마귀다 <laughs> 하면서 공고를 붙이는 거예요. 루터처럼. 루터가 비텐베르그 그 성문에다가 95개조 로마 카톨릭에 대한 반박문을 딱 기록하잖아요. 성명서를 발표하잖아요. 근데 회중교인들은 모든 사람은 자기의 목숨을 챙겨라, 자신을 위하여 소리쳐요. 근데 장로교인들은 모여서 회의합니다. <laughs> 장로교인들은 모여서 회의를 소집해서 위원장을 임명합니다. 대책위원회를 구성합니다. 이 문제를 이제 검토한 다음에 이제 다음 회의까지 서면 보고하시오. 이러는. 성공회 교인들은 아주 행렬을 이루어서 질서정연하게 밖으로 나가요. 천주교인들은 어떻게? 저희 헌금 접시 있죠. 헌금 그릇을 돌리는 거예요. 우리 모아서 다시 건물을 새로 지읍시다. 천주교는 그래서 건물이 다 커요. 지역마다 뭐 이렇게 개신교처럼 많은 교회가 있는 게 아니라 지역마다 딱딱 교회를 위에서 딱 건축 자금을 줘갖고 아주 성당을 아주 잘 짓잖아요. 헌금 접시를 돌린단 말이에요. 무슨 뜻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단과 교파에 억눌려갖고 복음이 변질되고 복음이 왜곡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감리교 목사님인가 봐요. 천국에 갔어요. 가서 예수님 보고, 예수님, 여기는 감리교 신자가 많습니까? 장로교 신자가 많습니까? 순복음교회 신자들이 많습니까? 물어봤어요. 예수님은, 야, 이 사람아, 무슨 얘기를 이렇게, 천국에는 교단이 없어, 교파가 없어, 감리교, 장로교, 뭐 순복음 없어, 없어. 천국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복음을 영접한 사람만이 들어오는 곳이라네. 그래서 그 감리교 목사님이 아주 개망신을 당했더군요. <laughs> 우리가 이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서, 그렇다 이단은 거기에 포함되면 안 됩니다. 신천지부터 하나님의 교회부터 뭐 이상한 교회들, 이사는 절대 여기에, <laughs> 이단은 여기에 포함이 되면 안 되잖아요. 성도님들 보세요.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편협된 신앙, 편협된 생각을 우리가 바꿔야 돼요. 바꿔야 돼요.
일하는 방식, 생각이 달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섬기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러한 다른 지체도 우리가 서로 어떻게 해요? 용납하고 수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해하고 넓은 마음으로 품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다 의견이 달라요, 달라요. 근데 우리가 자꾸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면 안 되겠죠? 상대방을 비난하면 안 되겠죠? 아, 아무개 성도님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아, 저런 의견도 있구나. 아, 그거 참 좋다. 참고하자. 뭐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당신 틀렸어. 어딜 감히 늦게 온 주제. <laughs> 이러면 안 돼, 안 돼. 서로 우리가 협력, 협력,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아무것도 아닌 걸로 서로 다투고 분쟁하면 누가 좋아해요? 마귀가 좋아합니다. 잘한다, 잘한다. 서로 싸워라. 분열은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하나 돼, 하나 돼. 일부 예배 때 드린 말씀과 같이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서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면서 한 손에는 창을 들고 칼을 들고 산발랏과 도비야와 이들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와 공격하고 쳐들어올까 봐 미리 깨어서 준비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느헤미야 4장 14절에 말씀합니다. 느헤미야가 뭐라고 했냐 들어보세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너희 형제와 너희 자녀와 너희 아내와 너희 집을 위하여 뭐하라? 파이팅! 싸우라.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승리하라. 느헤미야가 그렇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아줘요. 다 같이 우리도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아 주어야 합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와 성도의 아름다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으로 하나 되시고 믿음으로 하나 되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소망 가운데 하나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찬양합니다. 형제의 손을 잡고 우리 한번 같이 찬양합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우리 성도님들 항상 믿음, 건강, 은혜, 사랑 가운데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한번 찬양으로 고백합니다. 전주. 형제의 손을 잡고 기도를 해봤나요? 우리들의 가슴엔 진실한 사랑, 진실한 사랑 있는지. 날 미워한 이는, 날 미워한 이는 사랑 못해놓고, 사랑 못해놓고 날 좋아하니만, 날 좋아하니만 사랑하지는 않았나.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가리지 않는 사랑. 누가 날 미워하여도, 누가 날 미워하여도 난 그를 사랑하네. 난 그를 사랑하네. 내게 의인 없어도 주기만 하는 사랑, 주기만 하는 사랑, 주는 것만으로도, 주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기뻐요. 너무너무 기뻐요. 자매의 손을 잡고, 자매의 손을 잡고 기도를 해봤나요? 기도를 해봤나요? 내가 가진 이 사랑이, 내가 가진 이 사랑이 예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인지 시기하지 마세요. 시기하지 마세요. 그가 날 없선대도, 그가 날 없선대도 남이 잘 되는 것이, 남이 잘 되는 것이 나의 참 기쁨, 나의 참 기쁨이니까. 우리들의 입술로는, 우리들의 입술로는 언제나 사랑한다고, 언제나 사랑한다고 말은 잘도 하지만, 말은 잘도 하지만 진실로, 진실로 사랑하나 내게 의인 없어도 주기만 하는 사랑, 주기만 하는 사랑, 주는 것만으로도, 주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기뻐요. 너무너무 기뻐요. 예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은 가리지 않는 사랑, 가리지 않는 사랑. 누가 날 미워하여도, 누가 날 미워하여도 난 그를 사랑하네. 내게 의인 없어도 주기만 하는, 주기만 하는 사랑, 주는 것만으로도, 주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기뻐요. 너무너무 기뻐요. 주는 것만으로도, 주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너무너무 기뻐요.
아멘. 너무너무를 좀 예쁘게, 너무 예쁘게 해야지, 귀엽게. 다 같이 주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기뻐요. 아멘. 늘 베풀고 나누고 섬기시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 정리합니다. 다 같이요. 서로 신뢰해야 합니다. 뭐 하자고요? 서로 신뢰해야 됩니다. 의심하고 원망하고 미워하고 다툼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서로 신뢰해야 돼요. 옆에 분에게 저는 성도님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시작. 세 번만 해요. 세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저는 성도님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저는 성도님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징그러, 징그러. <laughs> 징그러. 진짜 우리가 사랑을 말로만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 마친다고요? 예. 우리가 하나 되어야 돼. 하나됨을 이루어야 됩니다. 편협한 배타주의 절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포용하고 용서하고 수용하고 받아줘야 돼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장이, 우리의 가슴이 어떻게 해요? 뜨거워지고 따뜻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라 그랬어요. 다양성을 인정하시고 교회의 통일성을 또한 이루어 가야 되고 다양성 속에서 주님을 섬기셔야 됩니다. 한 형제도요, 다 달라요. 다 달라요. 저희가 오형제, <laughs> 오형제. 제가 몇째인 줄 알아요? 이 권사님 제가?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넷째인데. 우린 딸이 없어, 딸이 없어요. 엄마가 저보고 아유, 딸로도 달아요, 딸로도 달아요. 저보고 <laughs> 참네. <laughs> 하여튼 우리가 형제마다 <laughs> 자기 다 다르잖아요. 자기 역할이 있는데 다 달라요. 우리의 손가락도 다 다르잖아요. 크기도 모양이 다르지만은 깨물어 보세요. 아이야, 아이야, 아파요, 아파요. 다양성을 인정하시고 하나됨을 만들어가는 교회 되시고 가정 되시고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절대 불변입니다. 복음은 절대 영원 불변이, 절대적이. 그러나 복음을 담는 그릇은 뭐라 그랬어요? 다양성 시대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어제도 성도님들 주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라는 사실 기억하시고 상대방의 믿음과 신앙을 삶을 인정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만 더요. 우리가 남이가 시작. <laughs> 네. 김남이 박남이 말고 우리가 남이가, 우리 남이 아니 하나 하나 주님 안에서 하나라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가면서 서로의 신앙을 우리가 아름답게 세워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 번 더요. 신앙은 내가 아니라 우리입니다. 우리입니다. 우리 하나됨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더 이상 성도님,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음의 문을, 복음의 이 문을요, 게이트 문을 close, 닫으시면 안 됩니다. 복음의 문을 우리가 활짝 열어야 됩니다. 세계를 향해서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5대양 6대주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고 큰 꿈과 비전을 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서로 협력하고 손을 잡고 악수하고 손을 내밀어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주님과 교회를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요한처럼 잘못된 열심은 안 됩니다. 잘못된 열심, 나를 위한 열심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한, 복음을 위한 열정과 꿈과 비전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부모, 형제, 자녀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편협된 신앙, 속좁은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넓고 마음도 넓고 생각도 넓고 우리의 신앙의 폭이 넓어서 복음을 수용하고 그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고 전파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쓰임받는 우리 믿음의 부모, 형제, 자녀손들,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의 믿음과 신앙을 돌아봐주고 위로하며 격려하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기를 원합니다. 요한처럼 편협된 신앙, 편협된 생각과 모든 선입견을 버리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교회가 모두가 하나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들을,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복음 전파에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 부모, 형제, 자녀손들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한국의 교회가 하나 되게 하시고 모든 교단들이 또한 주님 안에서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모든 목회자들, 모든 성도님들, 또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모든 교사, 성가대 모든 이들이 주님 안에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몸된 교회 되게 하소서. 3월의 삶을 주께 맡깁니다. 승리의 삶, 기쁨과 감사의 삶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